자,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추석이 대목을 맞아 또 극장 가도 많이 바빠졌습니다.
네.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이번 연휴의 관객들이 이제 뭐 좋은 영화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영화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가장 먼저 우리가 소개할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예.
네, 최고의 협상가인 손예진과 국제범죄조직 무기 밀매자인 현빈이 제목 그대로 협상을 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 협상인데요.
아하. 네.
현빈 씨가 태국에서 한국 경찰과 기자를 납치하고 손예진 씨를 협상 대상으로 지목하는 스토리인데요. 손예진 씨가 기존 역할과 다르게 터프한 캐릭터를 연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생애 처음으로 단발 변신을 하기도 했고요. 직접 영화를 봤는데 특히 현빈 씨의 연기 변신이 좀 새롭더라고요. 능청스럽고 좀 욕설도 하는 연기가 나오는데 사실 현빈 씨랑 욕설이랑 좀 안 어울리잖아요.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이 영화가 그 JK필름 윤제균 감독이 하는 그 제작하는 곳인데요. 윤제균 감독이 현빈 씨 욕이 너무 어색해서 욕을 좀 리얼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본인이 이렇게 욕을 <laughs> 직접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배우보다 더 잘했다는 그런 뒷소문이 있었고 영화를 보신 분들이 직접 평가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현빈 씨 욕설이 어땠을지. 이번 추석 영화 3편이요. 모두 19일에 개봉을 합니다. 나머지 2편에 비해서 아직 관객 동원량이 좀 약하긴 하지만 충분히 좀 뒷심을 발휘할 거라는 그런 예상이 있습니다.
오, 아니 근데 손예진 씨하고 현빈 씨가 한 작품을 통해서 이번이 처음이라는 게, 그래도 연기 경력 보면 이제 한번 만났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요.
예.
그러게요. 두 사람이 다 82년생이거든요.
네.
근데 손예진 씨가 1월생으로 그 빠른 82년이고요.
예.
데뷔도 손예진 씨가 <laughs> 먼저 했습니다.
그놈의 빠른, 빠른! <laughs>
<laughs> 굳이 뭐 가리자면 예, 2001년 드라마 맛있는 청혼으로 시작해서 현재 연기 경력 17년 차입니다. 또 현빈 씨는 2003년 보디가드라는 작품으로 데뷔를 했으니까요.
네.
손예진 씨가 배우로서는 선배죠. 이번 영화에서 협상가와 인질범을 맡았기 때문에 두 사람은 아쉽게도 멜로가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두 사람이 한 발언이 있는데 잠시 한번 들어보시죠.
예진 씨랑 로맨스나 멜로에서 안 만난 게 아쉽기도 하지만 아직 기회가 있잖아요. 네. 뭐 작은 모니터로 예진 씨를 계속 연기를 해야 된다라는 게 그런데 이 영화에는 그게 맞았던 것 같고 모니터를 보면서 연기했을 때도 눈빛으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작품에서 조금 더 밝은 장르를 가지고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까지 현빈 씨 영화 뭐 많이 봤지만 이번 작품에서 모습이 너무 배우로서 되게 도전인데 그 도전이 너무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서 그냥 상대 배우를 떠나서 동료 배우로서도 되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정말 아쉬운 게 많았죠. 이렇게 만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정말 말 그대로 나중에 더 재밌고 또 재밌지 않는 장르라 하더라도 꼭 한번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네.
그러니까 얼굴을 보고 연기하는 씬 자체는 별로 없었나 봐요.
네. 그렇죠.
아하.
아하.
왜냐하면 한 명은 협상가고 한 명은 인질범이기 때문에 만날 일이 없는 거예요.
네.
어허.
그래서 이번 영화의 특이점이 이원 촬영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동시에 다른 세트장에서 이렇게 연기를 했거든요.
오호.
그래서 실제로 촬영장에서 부딪히는 일은 별로 없었다고 하고요.
야.
다음에 정말 멜로 작품으로 만나도 두 분의 비주얼이 너무 잘 어울리시잖아요.
좋아요.
그것도
어허.
네네.
궁금해요.
원래 옆에서 같이 이제 호흡을 하면서 대사를 쳐줘야 되거든요. 쉽지 않은 연기인데.
그러게요. 네, 궁금하네요.
예.
또 다음에 만나볼 영화는 박영훈 기자님이 직접 들고 오셨다고, 아, 보고 오셨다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의상이 뭐 한편 제작하고 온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네.
제가 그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아, 네.
예.
정말 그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이제 보여주는 영화예요. 하여튼 뭐 진짜 제가 뭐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뭐 영화 안시성은 이제 사실 그 우리 그 고구려 역사에서 그 빼놓을 수 없는 그 당과의 그 안시성 전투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네네.
이게 특히 그 당나라 그 20만 대군에 맞서서 그 뭐 3분의 1도 안 되는 병력으로 안시성을 지켜낸 그 양만춘 장군과 그다음에 그의 수하, 그리고 이제 성민들의 그 고군분투 이야기가 이제 영화의 주를 이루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영화는 역사적인 이해보다는 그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을 즐긴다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 역대 그 어떤 전쟁 사극도 보여주지 못했던 그 웅장한 전투씬이 가득한 만큼 그 관람객들께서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 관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황제 이세민에 맞서서 고구려를 구한 전쟁을 다룬 기존의 액션 사극처럼 그런 게 아니라 현대적인 느낌을 볼 수 있고 보시는 분들도 액션 씬들은 모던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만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좀 아쉬운 부분이 몇 개가 있거든요. 사실 그 디테일한 그 캐릭터 심리 묘사라든지 또 그 중국어 연기를 하는 그 국내 배우들의 그 어색함 등이 좀 있어요, 사실.
캐릭터를 위해서
아, 그래요?
근데 하지만 그 안시성 그 이런 약점을 그 초대형 스케일의 전투신으로 좀 만회하는 모습이고요. 모두 네 차례의 그 전투신이 나오는데 기존 그 사극 전투신과는 다른 이제 스타일리시한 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스케일도 크고요. 덧붙여 또 그 양만춘 장군을 연기한 조인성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사실 그 사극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의견도 좀 만만치 않은 것이 사실인데, 어쨌든 조인성은 장군복을 입혀놔도 정말 뛰어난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냥 장군복을 입고 정말 그 전투를 하는 조인성의 모습만 보더라도 흡족할 만한 그런 관전 포인트가 있는 영화입니다.
양만춘 장군과 안시 성민들이 황제 이세민에 맞서서
네네.
예.
우리 저 박영훈 기자도 잘생겼으니까 다음 주에 갑옷 좀 입고 나오세요.
고구려를 구한 전쟁을 다룬
예, 그럴까요? 예.
네네.
아, 뭘 또 그럴까요?
<laughs> 현재 그 박스 오피스에서 다른 그 경쟁작들을 제치고 이제 1위를 달리고 있죠.
네.
초반 분위기 괜찮아요.
맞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그 15일 그 개봉한 그 안시성은 그 하루에 10만 이상 이제 관객을 이제 불러들이면서 현재까지 총 누적 관객 수가 이제 28만 명을 돌파하면서 이제 뭐 1위를 달리고 있어요.
우와. 네.
그런데 아직 이제 명당과 그 할리우드 공포영화 더넌이 맹추격 중이라서 확실하게 1위를 이제 뭐 결과론적으로 1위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음. 에헤.
현재까지는 이제 뭐 흥행 질주에 예열을 맞췄다 정도의 이제 표현을 좀 쓰면 좋을 것 같고, 이처럼 그 명절 연휴 기간에는 이제 가족 단위로 볼 수 있는 그 사극 영화들이 굉장히 뭐 강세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음.
네.
참고로 2012년 광해가 1232만 명, 2013년 관상이 913만 명, 그다음에 2015년 사도가 625만 명, 그다음에 2016년 밀정이 750만 명 관객들이 몰리면서 명절 연휴 사극 불패 신화를 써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좋았. 네.
특히 그 광해는 그 명절에는 정말 대박 사극이 탄생한다는 공식을 만든 작품이거든요.
음. 네네.
네.
음.
이번에도 지금 이 기록이 이어질지 좀 저도 궁금합니다.
네.
음.
또,
광해 잘 봤어요, 광해.
너무
예, 광해.
아,
재밌었어요.
예.
예, 광해.
네. <laughs> 좋았죠.
광해 때 여친이랑 한번 봤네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단순해요.
어.
<laughs> 뭘 단수?
예.
갑자기 고백을,
그 안시성과 함께 그 추석 그 사극 영화 흥행불패 이제 도전하는 그 또 한편의 영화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조승우와 지성 주연의 영화 명당인데요. 2013년 영화 관상이랑 올 초에 개봉됐던 궁합에 이은 역학 3부작입니다.
아.
땅의 기운을 점쳐서 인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천재지간 박재상과 조승우 씨가 맡은 역할입니다. 또 왕이 될 수 있는 천하명당을 차지하려는 이들의 대립과 욕망을 그린 작품인데요.
네.
영화를 본 분들 후기는요, 일단 기승전 조승우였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대신에 나머지 캐릭터들의 좀 연기가 평소보다 약해 보였고 흡인력도 약하다라는 얘기도 분명히 있었고요.
아, 정말요?
예, 앞서 관상이 2013년 극장가를 수놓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
근데 좀 사실 궁합은 많이 약했거든요.
네.
그에 비해서. 그래서 명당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래요.
아, 조승우 씨 참 좋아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영화.
네네.
근데 이번 추석 영화 대전을요, 일명 또 클래식 매치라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보니까 진짜 명당의 조승우 씨, 그리고 협상의 손예진 씨 나오죠.
음.
그리고 안시성의 조인성 씨까지 옛날 영화 클래식에 나왔던 주연 세 분이 다 주연으로 영화를 <laughs> 해질녘 노을처럼.
맞네, 맞네. 너에게 난! 예. 예.
아, 진짜 클래식은 진짜 클래식이죠.
오.
그쵸? 네, 클래식 매치라고 한다고요?
오. 야, 그렇네.
네, 맞습니다. 내년 추석에는 꼭 여자친구랑 같이 보길 바랄게요. 먼저 그 얘기부터.
1년을 더 기다리라고요?
<laughs> 아, 설에 보시면 더 좋고요.
예. <laughs>
네, 안시성과 협상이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뭐 예상이지만 더 잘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하고요. 사실 현빈과 조인성 씨는 공조랑 더킹으로 지난해 설 연휴에 경쟁을 이미 한 적이 있어요. 사실 그때는 그 공조가, 더킹이 더 좀 유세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개봉되고 나서는 공조가 더 잘
아. 네네.
음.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현빈 씨의 충무로의 그 입지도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두 사람의 보이지 않는 경쟁 구도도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네.
저는 그 이번 이제 추석 대전 결과는 마지막까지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안시성, 그다음에 명당, 그다음에 협상 이렇게 국내 영화 세 편이 동시 개봉을 하면서 관객들을 사실 좀 분산시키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문제는 또 그 헐리우드 공포 영화 더넌이 입소문을 타면서 지금 예상외 초반 흥행몰이를 하고 있어요.
오호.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 안시성의 흥행 점수를 조금 더 주고 싶어요. 그냥 뭐 교과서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런데 사실 저는 제가 이게 살짝 뭔가 느낌 자체가 초기 더넌이 뭔가 일을 한번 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아하. 네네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과연 초반 구도대로 최후의 승자가 안시성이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오.
그래서 좀 끝까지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좋습니다.
네. 자.